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버더즈의 팀원 박정훈,
조영훈, 신정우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희가 전염병을 연구한 보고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014년 6월 20일 인천 부평 사우스파크에서 차가운 물로 인해 최초 감염자가 생겨났습니다.
바이러스 이름은 오벌 바이러스. 그래서 와이즈만 연구소에서 3명의 연구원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와이즈만 연구소의 바이러스 연구 보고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이러스 이름은 오벌 바이러스. 바이러스 특징은 잠복 시간은 약 3일이며 바이러스 증상은 처음에는 기침이 나다가 며칠 후 배가 아프고 구토가 나며 상처가 나면 출림이 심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쌓이면 더 강해집니다. 바이러스의 감염 경로는 차가운 물, 대기, 가축으로 인해 일어납니다. 최초 감염자 수는 3명이며 감염 속도는 1시간에 2배로 늘어납니다. 약점은 뜨거운 열, 예를 들어 99도부터 102도에 약합니다.
바이러스 분석과 대책은 이렇습니다. 물을 가열해서 먹습니다. 바깥 출입을 자제하고 외부로 나갈 때에는 마스크를 씁니다. 고기는 구워서 먹습니다. 치료의 성능은 이렇습니다. 바이러스의 몸에 붙어 뜨거운 열을 발생하는 박테리아를 주사로 투입합니다. 이 치료제는 1시간에 2분의 1배로 감염자가 줄어들게 합니다.
치료제 운반 차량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장면은 B, H, M, K이고 연구소에서 G까지 가는 M까지 가는 경로는 여기 연구소에서 G까지 25분, G에서 M까지 20분으로 총 45분이고 연구소에서 H까지 가려면 연구소에서 G까지 25분, G에서 H 병원을 가는데 9분이 걸리고 총 34분입니다. 그리고 B 병원, 연구소에서 B 병원을 가려면 연구소에서 B 병원을 가기 때문에 23분이 걸리고요. 연구소에서 B 병원 갈 때는 23분이 걸립니다. 연구소에서 K 병원까지는 연구소에서 B 병원까지 23분, B에서 E 병원까지 가는 9분, E에서 K 병원까지는 10분이고 총 42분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내가 진짜로 연구원이 된 것 같아서 재미있었고 특히 바이러스를 만드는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며 애들이 재미있어서 화가 났지만 좀 재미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재미있었던 점은 바이러스를 구성하는 것에 제일 고생을 했지만 그게 제일 재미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의 발표를
감사합니다.